당 떨어진다.
추파르. 공부하느라 지쳤을 땐 상큼한 츄파춥스 레몬 라임 맛 먹고 기운 차려봐.
음, 달콤해. 오케이, 다시 집중해보자. 아니, 윤영지, 너 혜인 선배한테 내가 선배 좋아한다는 거 왜 말했어?
야, 물어보는데 어쩌냐 그럼. 분위기도 좋아 보이더만.
그걸 네가 왜 말해?
아, 진짜 또 시작이네 또.
그게 아니라 그걸 원래
자, 자, 친구들끼리 싸우지 말고 추파르. 츄파춥스는 다툼 친구와도 화해하게 만드는 달콤함의 마법이지. 싱그러운 츄파춥스 사과맛 먹고 싱글벙글 웃어봐.
아, 야, 다음 시간 뭐야?
혜인 선배 오늘도 멋지시네. 말이라도 걸어보고 싶은데.
추파르. 너 저 사람 좋아하구나. <laughs> 그럴 땐 사랑은 츄파춥스라고 할 수 있지. 하나를 고를 땐 떨었지만 꺼내는 순간 둘 다 달콤해지거든. 네가 가장 전하고 싶은 맛을 꺼내봐.
저 혜인 선배, 츄파춥스 드실래요?
좋아.
일상의 모든 순간을 달콤하게. 츄파춥스 추파르.